영화사의 길이 남는 아슬아슬 보물찾기, 명작 액션 어드벤처의 대명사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그 기념비적 일 편인 레이더스 잃어버린 성궤는 천구백팔십일 년 처음으로 세상에 등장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직전인 천구백삼십육 년 미국 프린스턴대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고고학자라고 쓰고 무모한 treasure hunter라고 읽는 인디아나 존스가 구약 성경의 십계명을 새긴 석판이 담겨진 신비한 성궤를 놓고 나치 독일과 쟁탈전을 벌이는 내용이었죠. 사십이 년 전에 나온 작품이니 지금 보면 영상에서 낡은 부분들을 찾을 수는 있지만 엄청난 텐션의 액션 등 오히려 지금은 절대 시도하지 않을 것들로 가득합니다. 이 시리즈가 모험 활극의 교과서이자 원점인 이유는요, 현대 블록버스터가 씨지 기술의 원점이라면 이 영화는 당시 특수효과 에스에프엑스 기술의 원점과도 같은 영화였기 때문입니다. 위트 있는 코믹함도 재미를 배가해줬고요. 이 영화는 무엇보다 스타워즈의 조지 루카스, 조스 미즈와의 조의 스티븐 스필버그, 최고의 개척자 두 명이 팀플을 이뤘다는 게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이었는데요. 이십 세기 초의 모험 활극을 현대적으로 어레인지한 B급 영화를 만들고 싶었던 조지 루카스는 스타워즈를 완성하고 흥행 실패를 우려해 하와이로 도피해서 휴가를 보내던 중 때마침 미즈와의 조우 작업을 마치고 하와이로 놀러온 스티븐 스필버그를 만나죠. 거기서 공공칠 영화 감독을 맡고 싶다는 스필버그의 말을 들은 루카스가 그런 게 있지 라며 내민 것이 이 영화의 기획이었고, 이후 해리슨 포드 주연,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존 윌리엄스의 음악, 이른바 삼위일체가 성립됩니다. 영화는 몰라도 이 음악은 어디선가 들어보셨겠죠. 이 영화의 오프닝은 수많은 작품들이 오마주했는데요. 굴러오는 바위, 각종 데스 트랩들과 무너지는 유적지 등 아직 못 보셨다면 이 십여 분의 오프닝만 돌려봐도 좋을 정도. 그 밖에도 씨지라곤 일절 없는 카 체이스, 엄청난 규모의 세트 기믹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클라이막스의 연속이었습니다. 전 스타워즈에서 한솔로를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로 꼽지만요, 해리슨 포드가 연기한 캐릭터 중엔 인디아나 존스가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Let her go.
여성에겐 멋진 남성상이거니와
Jones, get me out of here!
I'll take you out of here now. They'll start combing the place for us. Be back to get you.
남자들에겐 동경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그런 캐릭터가 흔치 않긴 합니다.
Mola Ram, prepare to meet Kali in hell.
오컬트적인 요소와 스파이 영화를 하이브리드한 전편의 대히트 삼 년 뒤 천구백팔십사 년 인디아나 존스 미궁의 사원이 등장합니다. 이 편은 보물찾기보다는 액션에 중점을 뒀는데요.
And now you give me the diamond.
Are you trying to develop a sense of humor or am I going deaf?
What's that?
Antidote.
샹하이 나이트클럽에서 갱과의 거래에 속아 트러블에 빠지게 된 인디는
I don't want to go!
Wow, holy smoke! Crash landing!
클럽 가수 윌리와 현지 소년 쇼티를 데리고 도망을 치지만
Nice try, Lao Che!
비행기가 추락, 보트 하나에 몸을 맡긴 채 절벽에서 급류로 결국 인도의 외딴 마을에 도착하는데
So you will go to Pankot Palace to find Sivalinga and bring back to us.
이 마을의 보물인 샹카라 스톤을 찾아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이 돌이 없으면 마을의 우물물이 마르고 강도 바닥을 드러내며 농작물이 안 자라고 가축도 죽어버린다는 말을 들은 인디는 돌을 가져간 자들이 있는 판코성으로 향하면서 장대한 모험이 시작. 이 편엔 특히 명장면이 즐비했죠. 첫째, 궁전에서의 식사 장면. 메뉴가 끝장나죠.
Sneak surprise.
시작은 뱀요리, 장수풍뎅이, 눈알수프, 압권은 원숭이골 냉채.
Stop. Stand up against the wall, will you?
두 번째 명장면은 이 절체절명의 함정들과 칼리의 숭배자들이 벌이는 의식이었습니다. 흡사 게임 모탈 컴뱃이 생각나죠. 세 번째는 이 광차 레이스 장면으로 마치 놀이기구 같은 영상 테크닉으로 영화사의 이정표가 되기도 했습니다.
It's a leap of faith.
세 번째 작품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인디아나 존스 최후의 성전. 소년 시절의 인디를 무려
Indy? What are they doing?
That cross is an important artifact. It belongs in a museum.
리버 피닉스가 연기했었죠. 초반 십 분간 이어지는 리버 피닉스의 활약신은 정말 볼만했습니다. 여전히 붙잡히고 뺏기고 죽을 위기에 시달리면서도
That belongs in a museum! So do you!
교편을 잡고 있는 이중생활자 인디는
To the temple where the cup that... Where the cup that holds the blood of Jesus Christ resides forever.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성배의 수색 의뢰를 받는데요. 처음엔 머뭇거리는 인디였지만 실종된 전임자가 자신의 아버지 헨리라는 걸 알고 의뢰를 수락, 베네치아로 향해
Doctor Jones, I knew it was you. You have your father's eyes.
아버지의 동료 슈나이더 박사와 합류, 성배의 위치를 알아내자마자 성배의 비밀을 지키는 십자도 형제들에게 쫓기게 되고 결국 만난 아버지가 바로
Junior? It is you, Junior. Don't call me that, please. Well, what are you doing here? I came to get you. What do you think?
명배우 숀 코넬리. 그리고
But you should have listened to your father.
배신, 또 나치, 죽지도 않고 또 탈출. 이때부터 이 부자의 액션 활극이 펼쳐지는데요. 비행선, 공중전의 탱크에 말도 못할 정도로 쏟아붓는 물량도 인상적이지만 시리즈 중에 가장 코믹한 면모가 드러나는 작품이기도 했습니다. 후반부 성배에 도달하는 수수께끼 트랩의 스릴은 정말 끝내줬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 등장한 이천팔 년의 사 편 제목은 인디아나 존스 크리스탈 스컬의 왕국입니다. 작중 시점은 시간이 흘러 천구백오십칠 년.
Russians.
인디도 지긋하게 나이를 먹었는데요. 이번엔 남미 아마존 산속에 잠들어 있는 보물, 수정해골을 둘러싸고 냉전 시대가 있던 시기에 걸맞게 등장한 소련과 쟁탈전을 벌이는 내용이었죠. 여기서 인디는 케이트 블란쳇이 연기한 소련의 이리나 스팔코 대령의 비밀 부대에 잡혀버리게 되는데,
Object we seek, rectangular storage container, dimensions two meters by one half meter by sixty-six centimeters. Contents of box, mummified remains.
적의 목적은 천구백사십칠 년에 벌어진 로즈웰 사건 때 추락한 유에프오로부터 회수한 외계인의 유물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이 핵무기 실험 장면.
Seven, six, two, one.
핵폭발도 견디는 냉장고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렇듯 사실과 소문과 괴담을 뒤섞어 다채로운 톤의 스토리를 짜낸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스필버그가 가장 아꼈다는 배우 샤이아 라보프가 청년 매트로 등장했죠.
Hands off me, you rotten, rusky son of a bitch! Mom! Sweetheart.
매트는 바로 일 편에 나온 메리언의 아들이었고, 이렇게 세 명이 죽다 살다 죽다 살다를 반복, 엘도라도의 전설과 잉카 문명이 뒤섞인 수수께끼를 풀어갑니다. 네, 아직 못 보셨다면 걸작 어드벤처 네 편의 정주행을 추천드리면서 지금부터는 올여름 보시게 될 인디아나 존스 대망의 오 편 운명의 다이얼의 공식 예고편 분석 및 이 작품에 대한 모든 것을 나눠보시죠.
Get back! I miss the desert.
첫 장면부터 모험을 그리워하는 주인공 인디의 친구 살라의 나레이션으로 시작. 낙타와 삼륜차, 일명 툭툭이라면 이집트가 떠오르는데요. 이걸로 카이로에서 시가지 레이스를 펼치고 뒤엔 권총을 든 바이크 괴한과 차 한 대가 따라붙습니다. 실제로 이집트엔 사백만 대의 툭툭이 있는데요. 일반 대중교통보다 짧은 시간에 저렴하게 이동을 할 수는 있지만 무면허도 많고 교통체증을 일으켜 골치라죠. 환승 기가 막힙니다. 암튼 시작부터 살라의 목소리를 들려주고 살라가 살고 있는 카이로를 보여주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
I knew the Germans would hire you, Sallah. You're the best digger in Egypt.
살라는 시리즈의 원점부터 등장한 이집트 최고의 발굴가로
I told you it would be all right! <laughs>
낙천적인 성격에 시리즈 내내 인디를 옆에서 도와주며
They are my family. I will hear of it if they are not treated well.
푸근한 성격과 현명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캐릭터. 인도를 배경으로 한 이 편엔 등장하지 않아 아쉬움을 남겼으나
Get that camel out of the way!
삼 편에서 인디와 재회, 마지막 순간까지 작품을 빛내줬죠.
Compensation for my
brother-in-law's car.
살라에게 아내와 아홉 명의 자녀가 있고 가족을 신경 쓰는 가정적인 모습은 목숨을 건 모험만 인디와 함께 했을 뿐이지 완전히 딴판이라 공감과 이입을 불러일으키는데 한몫했죠. 이번 오 편에선 살라를 등장시켜 팬들의 추억도 돋게 해주고 안정감을 줍니다. 이 장면에서 툭툭을 운전하는 사람은 이번 영화의 인디와 대녀, 대부 관계로 나오는 모험 파트너 헬레나 쇼가 아닐까 싶네요.
I miss the sea.
평범하게 살아가는 인디의 뒷모습. 저 멀리 마천루가 보이는 여긴 뉴욕 맨해튼 로어 이스트 사이드의 엘드리지 스트리트로 추측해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엠파이어지 표지에 마치 콘크리트 정글 속에 서 있는 듯한 인디의 일러스트가 실렸고 우측 상단은 뉴욕 크라이슬러 빌딩. 왜 뉴욕일까요? 인디의 출생지는 뉴욕에서 멀지 않은 뉴저지주 프린스턴. 천구백구십일 년에 출간된 그래픽 노블 영 인디아나 존스와 루비 크로스의 저주에서 인디는 봄방학을 맞아 뉴욕 여행을 했었고 아버지 헨리는 뉴욕에서 연구 생활을 한 바 있으며 이후 여러 스핀오프 미디어에서 줄곧 뉴욕과 인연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삼 편에서 성배를 찾아달라는 의뢰를 받고 모험을 떠나는 시작점도 뉴욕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두세 명의 다이버가 물속에서 선박처럼 보이는 뭔가를 발견, 유골에서 뱀장어들이 튀어나오는데요. 인디와 바다와의 인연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출간된 그래픽 노블 인디애나 존스와 바다 악마의 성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디는 거대 문어 크라켄과 한판 승부를 벌였죠. 인디는 여전히 교편을 잡고 대학에서 강의 중. 인디가 천팔백구십구 년생이고 이번 영화 배경이 천구백육십구 년이니까요. 인디는 칠십 세. 프로젝터로 투사하고 있는 저 물건이 운명의 다이얼일까요?
And I miss waking up every morning, wondering what wonderful adventure the new day will bring to us.
Those days have come and gone.
Perhaps. Perhaps not.
인디와 헬레나가 지하 동굴을 탐험하는 장면. 박혀있는 크고 둥근 바위를 보니 일 편 속 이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참고로 이 바위 진짜로 굴린 겁니다. 나치 병사들이 인디에게 두건을 씌우죠. 제임스 맨골드 감독은 영화는 천구백사십사 년 나치가 가득한 한 성에 침입한 인디의 플래시백으로 시작해서 천구백육십구 년에 본편으로 넘어가는 구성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차 위를 달리고 오토바이로 비행기를 쫓는 장면 뒤 유물로 가득한 자료실에 전구불을 켜는 쓸쓸한 모습. 인디와 살라 둘 다 늙어버린 채 모험으로 가득했던 과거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투영하고 있습니다.
I don't believe in magic, but a few times in my life, I've seen things. Things I can't explain.
오래된 신전 속 고대 조각상을 발견. 기차 위에서 누군가와 대치하는 인디. 아까 기차 장면에 나온 인물은 복장을 봐선 인디가 아니죠. 인디 옆에 있는 건 배우 토비 존스가 연기한 바질. 바질은 천구백사십사 년 인디가 성에 침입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된 동료입니다. 헬레나의 클로즈업. 인디를 내려다보는 장면으로 예상되고요. 다음은 나치에게 잡힌 인디의 얼굴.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젊은 인디입니다. 디에이징 기가 막히네요. 복장을 보니 나치를 사칭했음을 알 수 있고 드디어 매즈 미켈슨이 연기하는 캐릭터 위르겐 볼로의 등장.
볼로의 모델은 베르너 폰 브라운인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에서 미국으로 넘어와 나사에서 연구활동을 했던 미국 소련 간 우주 개발 경쟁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볼로가 나치 문양이 있는 상자를 열자 플래시 불빛을 이어받듯 섬광이 번지는 연출은 예고편에서만 쓴 트릭 같습니다. 운명의 다이얼이라는 명칭과 상자 속의 물체는 아직은 맥거핀으로 여겨지고요. 옆에 플래시를 든 인물은 나치 지휘관인 웨버 대령, 아까 기차 위의 인물로 예상되죠. 기차 뒤쪽에서 공중으로 발사되는 기관총. 다음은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연기하는 인디의 친구 레날도. 벽에 붙은 사진은 소중한 사람을 잃고 그리워한다는 징표이고, 이렇게 선장 모자와 복장을 보면 바다에 살며 기타랑 비슷하게 생긴 악기 반주가 놓여있으니 풍류를 아는 남자. 반데라스가 밝히길 레날도는 인디를 돕는 역할로 까메오 수준으로 잠깐 출연한다는데요. 심지어 악역이 아니고 인디를 위해 죽는다는 것까지 본인이 밝혔습니다. 반데라스의 대표작인 더 마스크 오브 조로의 executive producer가 스필버그 감독이었죠. 다음은 나치 군복을 입은 볼로의 모습. 매즈 미켈슨은 인터뷰를 통해 볼로는 과거의 실수를 바로잡고 세상을 훨씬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이기에 인디는 나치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향을 가진 볼로와 손을 잡길 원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기차 안에 있는 비교적 젊은 모습의 인디. 아까 기차 위 장면과 지금 이 장면은요, 복장으로 보아 한 시퀀스지만 성에서 잡힌 인디 장면은 다른 시간대의 플래시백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등장하는 다이얼. 공교롭게도
I can't explain.
설명할 수 없는 이라는 나레이션 직후에 보여줍니다. 살펴보면 이 다이얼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원형 금속 개체. 둘째, 톱니바퀴들이 있는 것으로 보아 작동하는 타입. 셋째, 마치 해시계처럼 때를 가리키는 부분이 있고, 넷째, 별자리를 나타내는 것 같은 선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생각해보니 일 편의 성궤, 삼 편의 성배, 사 편의 수정해골 등 그동안 인디아나 존스의 메인 아이템들은 실제로 존재했거나 존재했을 거라고 추측되는 역사적 유물들인 전례가 있었죠. 그렇다면 이번 운명의 다이얼은 안티키테라 섬에서 발견된 기계를 기반으로 한 것이 아닐까. 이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류 최초의 아날로그 컴퓨터로 간주되는데요. 고대 그리스인들이 태양과 달 및 기타 천체의 위치를 계산하고 일식이나 월식을 예측했을 뿐만 아니라 시간을 파악하는 데 쓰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밀도는 십팔 세기 무렵에 나온 시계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으며 약 삼십 개 이상의 기어를 갖고 있죠. 그렇다면 이 다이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젠 늙어버린 인디가 다시는 모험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듯 체념한 모습을 깔고 아까 도무지 연결이 안 되는 나치 복장의 인디와 기차 안의 인디, 그리고 매즈 미켈슨이 한 말, 과거의 실수를 바로잡고자 한다. 종합해보면 이건 과거로 거슬러 가게 해주는 물건이 아닐까. 선과 악, 양쪽 모두 과거에 후회가 있다면 이 다이얼을 두고 엄청난 쟁탈전이 벌어지겠죠.
And I've come to believe it's not so much what you believe,
It's how hard you believe it.
아까 유적 속에서 트랩에 빠지는 헬레나와 인디. 인디가 말을 탄 장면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머리 부분 씨지가 어색해서 본편에선 수정이 가해지지 않을까. 말을 탄 인디의 활약상도 기억나실 텐데요. 인디는 어린 시절부터 말을 곧잘 탔고 보이스카우트 시절에도 말을 타고 추격전을 벌인 바 있습니다. 그 다음 보이드 홀브룩이 연기하는 악역 클레이버가 등장.
Who the fuck are you?
She found you, yeah. Gabriella.
제임스 맨골드 감독의 로건에서도 인상적이었죠. 볼로의 신복이라는 사실을 보이드 본인이 인터뷰로 밝혔습니다. 뉴욕이 아닌 글래스고에서 촬영을 한 이 장면이 클레이버가 인디를 추격하는 시퀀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컨버터블에 탄 미인대회 수상자와 클레이버의 부하, 이렇게 대량의 색종이와 긴 종이를 흩뿌리는 퍼레이드를 ticker tape parade라고 하는데요. 뉴욕 브로드웨이의 파이낸셜 디스트릭트에서 거행을 하는데 이 길을 영웅들의 골짜기라고 부릅니다. ticker라는 용어는 인쇄 기계가 내는 소리를 의미하고요. 천팔백팔십육 년 시월 이십팔 일 자유의 여신상 제막 축하가 최초로 루즈벨트 대통령이 아프리카 탐험에서 돌아왔을 때, 대서양 횡단 비행을 한 찰스 린드버그가 귀환했을 때, 특히 한국 전쟁에 참전한 더글라스 맥아더가 귀환했을 때도 이런 퍼레이드를 한 바가 있었죠. 천구백육십육 년 존 린제이가 뉴욕시장으로 취임한 이후 재임 기간 팔 년 동안 퍼레이드 횟수는 단 삼 회, 그중 한 번이 이 영화 속에 나오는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에 행해진 아폴로 십일 호 승무원의 귀환 때 했던 퍼레이드입니다. 이때는 ticker tape를 안 썼던 게 특징이고요. 그걸 영화도 잘 재현하고 있죠. 소름 돋는 메인 테마와 인디의 시그니처인 모자와 채찍, 도시의 도면과 건축물 설계도가 있는 걸 보면 이번 모험의 격전지는 역시나 뉴욕입니다. 날아가는 독일군 오토바이 사이드카에 탄 인디, 헬레나와 인디가 둥근 바위를 떨구죠. 이 폭발씬은 나치 간부들이 모인 성안이고 인디는 반전 시위를 하는 히피들 가운데서 백너클, 나치 뚝배기. 베트남전 때문에 반전 시위를 하고는 있으나 닉슨 정권 때부터 반전운동이 사그러들었고 counterculture를 밀기 어려운 젊은이들의 해방구로 탄생한 게 우드스톡이죠. 총성으로 인디의 위치를 파악하는 클레이버. 이게 전이고 아까 말장면이 후겠죠. 아까 그 기차씬에서 인디를 부르는 바질, 오토바이를 차 한 대가 쫓고 인디가 바이크를 탈환. 이거 제임스 맨골드 감독이 노린 것 같은데요. 스타워즈의 밀레니엄 팔콘호와 비슷합니다. 기차 위에 인디가 휘두른 채찍에 권총을 떨구는 웨버 대령. 다음 아주 짧게 물속에서 탈출하려는 한 남자와 빠른 속도로 떠오르는 물체.
아까 그 카이로 툭툭 추격전이죠. 앞에는 헬레나, 툭툭 앞뒤로는 두 대의 차가 있고 총을 든 남자는 아까 퍼레이드 운전남, 기차에서 털려나가는 나치 병사들, 너덜너덜해진 툭툭에서 벤츠 이백팔십 에스이로 매달린 헬레나. 이 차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나왔으니까 이 시점은 천구백육십구 년이고 흰머리 안경 노인이 나이든 볼로라면 베르너 폰 브라운이 천구백십이 년생이니 얼추 연령대는 맞습니다. 치열도 비슷하고요. 말을 탄 인디가 오십구 번가 역의 개찰구를 넘고 있는데요. 이 역은 브루클린에 있습니다. 파이낸셜 디스트릭트에서 여기까진 지하철을 타도 삼십 분은 걸립니다. 말이 죽어난다는 거죠. 그걸 이렇게 왔다는 거 로고 떠버렸고,
Who is this man?
I'm her godfather.
He's mildly related.
Get back!
여기에 아까 그 덩치가 있죠. 개봉은 유월. 얼마 전 작곡가 존 윌리엄스가 스필버그 감독과 오십 년에 걸친 콜라보를 기념하는 이벤트에 등장해서 은퇴 의사를 철회했습니다. 스필버그 감독의 부친이 백 세까지 일을 하셨다라며 아직 십 년 남았으니까 좀 더 해봅시다 라는 발언을 남겼죠. 스필버그 감독은 은퇴할 때는 늘 함께라고 서로 말하지 않았냐, 존이 은퇴하지 않는다면 저도 은퇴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대답을 들려줬고요. 두 사람은 총 스물아홉 편의 영화를 함께 해왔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미국에 개봉한 걸작 더 파벨만스의 음악도 존 윌리엄스가 담당했었죠. 이건 국내에서 언제 개봉할까요? 아무튼 이번 영화를 끝으로 해리슨 포드는 확실히 은퇴를 할 예정이라 현재 디즈니와 루카스필름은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계속해 나갈 선택지를 구상 중이고 드라마판 및 후임자도 선택지에 있다고 합니다만 이번 영화의 흥행 정도에 따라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까지 인디아나 존스 역대 모든 시리즈와 곧 보시게 될 최신작 인디아나 존스 운명의 다이얼의 모든 것을 정리해봤습니다. 해리슨 포드가 연기하는 인디아나 존스의 마지막 모험을 극장에서 본 뒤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